안녕하세요, 스몰빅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부산 사상구를 이끌어갈 것으로 여겨지는 사상 중흥 S클래스 사전점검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이곳은 드론 촬영이 불가한 지역이라 제 채널의 컨셉대로 영상을 만들 수 없어 굉장히 아쉬운 지역입니다. 어떻게 소개해드려야 되나 고민이 깊었는데 다행히도 주변 지인을 통해 사전점검을 갈 수 있게 되었고, 특히 고층이라 너무나도 좋은 view를 자랑하는 곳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어 설레는 마음으로 다녀왔으니 사상 중흥 S클래스 팔십사 타입의 고층 남향view와 객관적으로 바라본 이곳의 장단점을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곳의 기본적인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상 중흥 S클래스는 재건축 단지로서 십 년 넘게 재건축이 되니 많이 싸우기도 하고 엎어지기도 하다가 어렵게 최종 진행된 곳이라고 합니다. 중흥이라는 브랜드가 초기에는 아쉽다는 평가가 많았으나 중흥건설이 대우건설을 인수하며 이미지가 많이 개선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는데요. 사상 중흥 S클래스는 일곱 가지 프리미엄이 있다고 소개하고 있으며 이 소개가 맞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와 함께 그럼에도 이곳이 망설여지는 이유 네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리미엄은 약 천육백 세대에 이르는 대단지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부지가 넓고 아직도 다양한 개발이 가능한 명지나 양산 같은 신도시에는 천육백 세대 정도의 단지가 다수 있지만 이곳은 부산 도심 내에 위치한 재건축 단지임에도 이 정도의 세대수로 구성되었다는 것은 프리미엄으로 쳐주기 충분한 것 같습니다. 세대수를 많게 하기 위해 단지가 답답하고 채광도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곳은 그런 편견을 확 깨주었는데요. 외부에서 바라보고 내부에서 거닐어 봐도 단지가 굉장히 넓다는 느낌을 누구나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좋습니다. 단지가 넓은 만큼 다양한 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알록달록한 놀이터도 잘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요즘 신축에 필수로 있다는 물놀이 놀이터도 사전점검에 따라온 아이들이 너무 즐겁게 뛰어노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아파트 단지 곳곳의 조경이 너무 깔끔하고 널찍널찍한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에 위치한 시원한 분수를 시작으로 그 위쪽에는 석가산과 석가산을 바라보며 그늘 밑에서 커피 한잔할 수 있는 감성 뿜뿜한 쉼터도 잘 가꾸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부지 자체가 넓다 보니 동간격이 넓어 저층도 채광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장점인 동간격을 자세히 살펴보자면 거의 모든 단지가 무려 칠십 미터가 넘는 아주 아주 우수한 동간격을 보유하고 있어 풍부한 일조량과 사생활 보호에 굉장한 장점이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대단지 아파트의 굉장한 동간격, 그리고 아이들이 단지에서 뛰어놀기 최적화된 부지를 보유한 첫 번째 프리미엄은 충분히 설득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은 바로 사상역과 덕포역 더블 역세권이라는 점인데요. 부지가 넓어 동별로 상이할 수도 있지만 덕포역과 가장 가까운 동에서는 오 분 이내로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프리미엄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만 사상역과도 역세권이라고 표현되긴 했으나 덕포역과 제일 먼 동에 위치한 동에서도 사상역보다는 덕포역이 더 가깝기 때문에 굳이 사상역을 이용할 일은 많이 없지 않나 생각되긴 합니다. 그래도 도보 십오 분 내로 사상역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프리미엄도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프리미엄을 살펴보자면 바로 희소가치가 높은 평세권 아파트라는 점인데요. 정말 부산의 수많은 언덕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너무 부러워할 만한 장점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 부분은 화면에서 확인되니 빠르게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프리미엄을 살펴보자면 초중고 도보 통학 및 단지 바로 옆이 부산 도서관이라는 점인데요. 이곳은 단지 바로 앞에 덕포초등학교와 사상초등학교를 동시에 품은 쌍초품화 단지입니다. 또한 덕포 여자중학교와 사상고등학교도 바로 단지 옆에 있기에 초중고 도보 통학이 가능한 단지가 맞는데요. 도보 통학의 장점도 좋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최신식 도서관인 부산도서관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하는 점이 더 부각되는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부산도서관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신규 개관한 부산광역시의 대표 도서관으로 만들어졌는데요. 부산의 대표 도서관을 설립하자는 목표를 추진할 때부터 부산의 도심 내에 있어야 하기에 부산 시민공원에 지어져야 한다는 의견 등 부지 선택에 있어 설왕설래가 많았지만 최종적으로는 문화와 인프라가 부족하고 여러 사회 간접시설이 낙후된 서부산권 개발이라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이곳 부지로 결정되었습니다. 부산을 대표하는 도서관답게 내부에 들어갔을 때 느낀 점은 굉장히 깔끔하고 이곳에 있으면 공부가 저절로 될 것만 같고 아이들에게 다양한 책과 프로그램을 소개해 줄 수 있는 좋은 시설임에는 틀림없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런 곳이 사상 중흥 S클래스 바로 앞에 위치한다는 점은 정말 큰 장점이라고 판단되기에 네 번째 프리미엄도 충분한 설득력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다섯 번째 프리미엄으로는 최고급 인테리어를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인테리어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직접 내부를 살펴봐야겠죠. 가까운 지인 덕분에 이 프리미엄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며 저의 첫 아파트 내부 촬영이라 설레는 마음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현관문을 연 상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문을 열면 바로 앞에 이렇게 신발장이 보이며 좌측에는 실내로 들어가는 중문이 설치될 곳이 위치하고 있고 우측에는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사상 중흥 고층의 팬트리에서 바라보는 view 살짝 한번 보실까요? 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 팬트리가 다용도실과 부엌까지 한 번에 연결되어 있는데요. 나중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신발장으로 돌아와 내부를 살펴보자면 그레이톤으로 개인적으로는 고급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면 외부로 나가기 전 전원을 한 번에 끌 수 있는 통합 전원이 마련되어 있으며 그 앞은 침실 일이 마주하고 있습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가 그렇듯 개별 침실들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사실 살짝 좁다는 느낌이 드는 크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 바라보는 view 한번 보실까요? 고층이라 앞에 막히는 곳이 없고 아래를 내려다보면 와, 정말 높습니다. 다시 작은 침실 내부를 보면 이곳 또한 그레이톤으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곳을 지나 침실 이로 들어가 보면 이곳은 아직 문틀이 설치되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침실 일과는 다르게 이곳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 내부 또한 고급진 느낌으로 저는 좋아 보였는데 자녀들의 옷과 개인 물품들을 깔끔하게 넣어두기에 적당한 크기였다고 생각됩니다. 침실 이 앞에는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으며 신축답게 깔끔한 느낌이었고 구축 아파트에는 이상한 문양을 억지로 넣거나 벽 타일 패턴을 넣어 청소하기 어렵게 만들어 놓기도 하는데 이곳은 그런 특이한 점 없이 깔끔하게 잘 구성되어 있어 개인적으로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지나면 바로 거실이 나오는데요. 이곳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 한번 보실까요? 와, 제가 실내 임장을 많이 가보진 않았지만 사람들이 고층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구나 라는 점을 새삼 느끼게 해주는 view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뒤에는 부엌이 있는데요. 부엌으로 이동해보면 요즘 형식인 아일랜드 디귿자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또 팬트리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사상 중흥은 정말 수납 공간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특히 부엌 옆이라 주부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팬트리 옆에 있는 부엌에는 요리나 설거지를 하며 창밖을 바라보면 이런 view가 나오는데요. 역시 고층은 사랑입니다.
이 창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환기 때문이며 개인적으로는 거실창과 부엌창이 마주보게 되어 있는 것을 환기 측면에서 더 선호하는데 그런 점에서 이상적인 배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곳 옆을 지나면 아까 현관에서 바라본 다용도실 공간으로 연결되는데요. 이곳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놔둘 것으로 예상되며 이곳에도 창문이 크게 마련되어 있어 환기 측면에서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 옆은 에어컨 실외기를 두는 공간이 있으며 그 옆은 아까 본 팬트리 공간이 나옵니다. 제가 아직 아이를 키우진 않지만 만약 자녀가 있다면 이곳을 뛰어다니며 술래잡기를 하는 모습이 상상되는 구조였습니다. 안방을 보러 가기 위해 다시 거실로 돌아가면 다시 봐도 view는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거실 옆에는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 이 문을 통해 안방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데요. 안방도 전체적인 느낌은 아늑한 그레이톤으로 딱 적당한 크기로 보입니다. 이곳은 화장대이며 그 옆은 화장실이 있는데요. 역시 깔끔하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은 드레스룸이 있으며 보통 드레스룸은 길게 일자 형식으로 배치되지만 사상중흥의 경우에는 옆으로 길게 배치되어 있고 큰 창이 있어 옷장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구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내부 인테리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최고급인지까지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전반적인 느낌은 깔끔했기에 개인적으로는 만족하였으며 다섯 번째 프리미엄도 설득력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럼 여섯 번째 프리미엄을 살펴보자면 바로 사상역 복합환승센터와 가깝다는 점인데요. 저는 이 환승센터를 넘어 사상 자체가 부산의 교통 요충지로 성장할 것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선 사상역 복합환승센터는 경부선과 경전선이 있는 기차역으로 아쉽지만 케이티엑스는 다니지 않고 서울, 동대구, 목포, 순천, 광양, 하동 등으로 운행이 가능합니다. 이 사상역 환승센터를 나오면 김해공항으로 연결되는 경전철을 바로 이어 탈 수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사상역은 사상 하단을 연결하는 부산 도시철도 오 호선의 시작점입니다. 이 오 호선은 사상에서 출발하여 하단 그리고 명지 녹산공단까지 연결될 예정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사상에 위치한 부산 서부터미널은 전국 대부분의 버스터미널과 연결되어 있어 평일 주말 가릴 것 없이 수많은 인파로 북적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상역 복합환승센터를 넘어 부산 김해 경전철부터 지하철 이 호선과 오 호선, 그리고 부산 서부터미널까지 앞으로 부산 교통의 사통팔달을 책임질 이곳이 가까이 위치하는 것은 프리미엄에 속한다고 판단됩니다. 그럼 마지막 일곱 번째 프리미엄은 사상 스마트시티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부분은 아직 예정인 단계라 뚜렷이 눈에 보이는 점은 없으나 최근 기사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약 사천오백억을 투입하여 이곳 일대의 기반시설 정비와 복합용지 개발 등을 진행할 장기 프로젝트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곳의 프리미엄 일곱 가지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추가적인 프리미엄이 있다고 생각되는 점은 바로 앞에 덕포시장에 위치하여 다양한 먹거리와 시장만의 정을 느낄 수 있다는 점과 도보 이십 분 내에 대형 쇼핑몰인 애플아울렛과 이마트 그리고 홈플러스까지 위치하고 있으며 메가박스에서 영화 관람하기에도 편리한 점도 좋다고 생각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장점만 보면 사상구의 대장이 되기에는 명백해 보이나 어느 곳이든 장단점이 있듯 이곳 사상중흥 또한 장점도 많지만 망설여지는 단점 네 가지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점은 바로 덕포라는 지역 이미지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아파트 네이밍을 할 때 각 행정구역을 본따서 만드는데요. 예로 들자면 사상구 주례동에 위치한 주례 롯데캐슬, 부산 진구 가야동에 위치한 가야 롯데캐슬, 그리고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더샵, 마지막으로 수영구 남천동에 위치한 남천더샵 등 각 구역의 동을 아파트 네이밍에 넣는 것이 일반적이나 이곳은 사상구 덕포동에 위치함에도 덕포 중흥 S클래스가 아닌 사상 중흥 S클래스로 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과거 덕포동에서 안타까운 사고의 발생지이기도 하며 동 자체의 이미지가 썩 긍정적이지만은 않기 때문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사상 자체의 미래 호재들을 바탕으로 덕포를 넘어선 아파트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시공사와 조합원들이 선호하는 방향으로 선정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아이들을 키우기 좋은 환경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앞서 이곳 주변은 쌍초품화 단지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초등학교가 가까우면 이로운 점은 분명 있지만 그를 뒷받침해주는 학원가라던가 학업 성취도라는 점이 부각되어야 더 빛을 발하는데 이곳 사상중흥 주변에는 사실 아이들을 보내기 선호되는 학원가가 거의 없으며 그리고 사상중흥 주변에는 덕포시장이 위치하고 있어 편리하긴 하나 번화가라고 하기엔 부족하고 가장 가까운 번화가라고 하면 사상역 주변인데 이곳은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낮 한 시쯤 촬영한 풍경임에도 유흥주점과 노래방 그리고 술집 간판들이 번쩍번쩍거리기에 사실 이런 곳을 아이들과 함께 돌아다니기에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세 번째 단점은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사상 중흥 주변에는 사상공단이 위치하고 있으며 대부분 중소기업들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청년들을 구하기 어려운 세상이 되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곳 주변을 거닐면 외국인, 특히 동남아 분들이 눈에 잘 띄는 것은 사실입니다. 덕포시장 내를 돌아다녀 봐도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핸드폰 가게에 외국어 설명판이 붙여져 있고 베트남, 중국어 등의 외국어 간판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지난 오월 이십일일에는 사상 홈플러스와 이마트 앞에 아시아 문화 한마당이 개최되었으며 미얀마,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필리핀 등 외국인들을 위한 축제가 이곳에서 열리는 것 같습니다. 한국은 영 점 팔 명대 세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극심한 저출산 국가이며 초고령 사회로 가장 빠르게 진입하는 것이 예정되어 있기에 이분들이 이렇게 먼 타국에서 고생해 주시고 지역 생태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은 분명 감사한 일이지만 이 점을 우려하거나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기에 단점으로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면 사상 주변의 외국인 분들을 유치하기 위한 부산시의 지원이 지속될 것이고 이분들 덕분에 각종 자영업과 새로운 산업이 창출될 기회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점은 가까이에 시멘트 공장이 위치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부산 도서관 바로 옆에 위치한 이곳은 재건축이 진행되면서부터 부지 이전에 대한 민원과 요구가 빗발치고 있으며 행정작업도 느리지만 조금씩은 나아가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기에 언젠간 이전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긍정적인 면도 같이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이곳 사상 중흥 S클래스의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수많은 장점을 덮어버리고 단점만 부각되는 단지가 될 것인지 아니면 단점이 있긴 하지만 대장 단지로서 가치를 인정받을지는 사실 저 같은 초보가 섣불리 판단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곳은 사상구 전체에서 앞으로 십 년 이상의 대장 단지가 될 것은 분명해 보이며 최근 비슷한 시기에 입주한 주례 롯데캐슬과 사상 서희스타힐스를 다양한 방면에서 비교하자면 개인적으로는 사상 중흥이 가장 선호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그럼 지금까지 사상 중흥 S클래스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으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스몰빅.